새싹 of 새싹. 어. 이름만 들어도 깜짝 놀라요. 모셔보겠습니다. 박성온.
어, 성훈이.
야, 성훈이는 줄기지, 줄기. 새싹이 아니라 줄기야.
끝판왕이 나왔어, 끝판왕이.
와, 너무 크다.
새싹이 아니야.
잘생겼다.
아니, 어른이에요.
야, 이런 거 보소. 야, 새싹이라고 하기 너무 노련한 거 아니니?
아니, 포스가 달라, 성훈이가 이제.
어, 야, 어른이야, 어른.
야,
어, 리듬 타는 거 보소.
나보다 형이야, 이거.
저 정도면 어른이야, 어른.
성훈이 형.
이 멋있어.
달도 밝은데 달도 밝은데 주야장 깊은 밤에 달도 밝은데 숯덩이 같은 가슴 남 몰래 남 모르게 까맣게 타버렸네.
잘한다. 어, 노래 너무 잘해.
니마 니마 못 잊을 내 니마 달덩이 같은 내 니마 순정을 다 바쳐서 죽도록 사랑한 사람 니마 니마 우리 니마 정만 두고 가지 마오.
우리 팀으로 와.
좋아. 에이, 오라트입니다, 오라트.
형님, 형님 저 열 살, 열 살이에요, 열 살. 열 살이에요. 열 살.
파이팅 하십시오, 형님. 아, 이런 거 안 받으셔도 됩니다, 형님. 파이팅 하세요.
니마 니마 못 잊을 내 니마 달덩이 같은 내 니마 순정을 다 바쳐서 죽도록 사랑한 사람 니마 니마 우리 니마 정만 두고 가지 마오.
아, 너무
아, 역시.
갑자기 급 성숙해졌네. 어.
에이. 고맙습니다.
박성온 군.
예.
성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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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락 줘라.
어우, 야, 성훈이가
이제는 다 컸어.
의젓해졌다라는 말이 딱 어울릴 만큼 부쩍부쩍 자랐는데 최근에 봤을 때보다 음.
네.
한 뼘 정도 이상 큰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많이 컸냐?
어.
저도 약간 게, 계속 키를 이렇게 재는데 집에서 계속 크고 있는 것 같아요.
어.
아니, 아니 맨날 봐서 몰랐는데 어린 애들이랑 같이 나오니까 확실히 크네.
맞아, 맞아.